안녕하세요. 제이주식TV입니다. 지금은 특별한 내용이 아니고요. 공지사항을 올리기 위해서 저기 <laughs> 1월 9일 새벽 2시입니다. 2시 42분입니다. 참 못 자는데요. 공지입니다. 제가 1월 3일부터 실시간 동영상을 하루에 한 3개씩 정도 올렸거든요. 마감 영상하고요. 근데 이게 녹화해서 올린 동영상은 괜찮은데요. 이 실시간 동영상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제가 이게 그 유튜브에 보면은 이게 공개가 있고요. 일부 공개가 있고 미등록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일부 공개로 이게 마킹이 돼 있어 가지고요. 그냥 공개가 정상입니다. 공개가 정상인데 있어 가지고 보니까 구독자가 한 번도 그 조회수가 0인 겁니다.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일부 공개로 돼 있어요. 그냥 접속하기 굉장히 어려우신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알아보니까 오늘 제가 일요일 새벽 2시에 수정을 하였습니다. 한 10개 정도 동영상에서 수정을 하였거든요. 그걸 모르고 있었으면 제가 가지고 오늘 이런 걸 발견해가지고 수정을 하였으니까요. 보시면 보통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한 40명, 또 뭐 종목에 대해서 올리시면 보통 100명 정도 보십니다. 그런데 가장 많이 본 게 300분 보셨어요. 한 동영상에 대해서. 근데 지금 10개 정도 1월 3일부터입니다. 1월 3일부터 중요했는데 지금 실시간 동영상에 대해서, 예, 실시간 동영상입니다. 실시간 동영상에 대해서만 조회수가 0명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설쳐보니까 이게 비공 일부 공개로 돼 있어가지고 일부 공개는 많은 분들이 보질 못하세요. 한 명도 못 보신 겁니다. 그래가지고 그동안 실선처럼 있었는데 수정하였으니까요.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내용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죄송합니다. 좀 왜 조회수 확인을 못했어요. 제가 조회수를 잘 안 보고 이렇게 그런 걸 중요시 않게 여기가는데, 그러니까 실시간 동영상을 올려놓고도 많은 중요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걸 못 보신 것 같아요. 네, 장중 매매라든가 장마감이라든가 장중 10시 한번 하고 12시, 10시, 9시 막 끝나고 하고 10시, 10시, 12시 보통 3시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 방송하는 거였습니까? 그럼 하루에 3개씩인데 며칠치가 이게 한 10개 이상이 못 올라갔습니다. 실시간 동영상물입니다. 녹화해서 올린 거는 근데 녹화해서 올리는 게 별로 많지 않거든요, 제가요. 그래가지고 좀 죄송하게 됐는데요. 좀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음부터 이런 실수 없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